찬이를 축하했습니다.
와, 우리 마을 비행의 달인은 찬이야. 찬이야, 네가 보여준 용기와 음, 아, 다시 가자.
하고 있구나. 사랑하는 새들아, 저 멀리 마법의 숲에 있는
찬이, 나는 우리 모두의 영웅이야.
야, 야 열심히 하는 척.
근데 여기 여기가 나 있잖아. 그냥 방안이. 그러니까 똑같은 데로 해야지. 똑같은. 내 집에 있는 거 가져올까?
너무 지쳤어. 더는 날 수 없을 것 같아.
제로미는 숨을 헐떡이며 땅에 내려앉았습니다. 그는 끝까지 가지 못해 아쉬웠지만 더 이상 날 수 없었습니다.
새와 동물들에게 그늘과 보금자리를 제공하며 그들의 집이 되어주었지요. 그런데 어느 날
아니, 야, 이렇게 하고 이걸 이렇게.
아, 그러면 그냥
현서 더 내밀어.
여기가 어디지? 마을 숲이 보이지 않아. 아이고, 내가 길을 잃었어.
내 차례다. 난 빠르고 영리하니까 머무는 숲을 금방 찾을 수 있어. 저기서 멀리 반짝이는 저기 봐라. 금방 먹어야지. 근데 너무 느려. 바람을 타고 빨리 날아갈 거야. 기다려, 한 마리 남겨두고. 날아가면 되는데 난 힘이 없어.
내가 잡아도 빠르니까 꼭 너를 구할 거야.
어, 찾았다! 나 이제 이거 어떡하지? 아, 죄송해요, 할머니라고. 내가 한번 해볼게. 난 빠르지도 않고 힘도 약하지만 포기하지 않을 거야.
안녕하세요. 영식이라는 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책은 아이들에게 좋습니다. 그리고 지원이가 고통을 이기고 지원금식을 한 것이 대단했습니다. 이 책의 첫 번째로 사십은 오십구 로 할인해드려요. 그리고 첫 번째로 옷살 샵은 속상해하지 말아요. 첫 번째로 옷살 샵은 삼십 퍼센트 할인하거든요. 어, 뭐지? 전화가 이십육 건이나 왔네요. 서두르세요.
지원이는 어느 날 텔레비전을 보다가 요리하는 프로그램을 우연히 보게 되었다. 화면 속 요리사는 능숙하게 음식을 만들고 있었고 지원이는 부러운 마음이 들었다.
엄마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. 지연아, 그럼 엄마한테 요리 배워볼래? 지연이는 곧 결심을 하고 응, 배울래 라고 대답했다. 엄마, 이거 한번 먹어.
어느 날 이쁨이는 평소처럼 친구들과 놀이터에서 놀고 있었다. 그때 다혜가 말했다.
내가 제일 예쁜 것 같아. 아니거든? 내가 제일 예뻐. 이거 봐야 돼. 이 내 옷 좀.
내가 봤을 때는 내가 아무리 예쁜 척을 해도 내가 이기지.
너희는 예쁜 게 아니라 예쁜 척 하는 거잖아. 그래, 예쁜 척 대결이다!
다음날 교실에 들어간 이쁨이는 눈싸움을 하고 있는 다혜와 수연이를 보았다.
그래, 박수연. 그렇게 눈 크게 뜨고 쳐다보다가 눈 따가진다.
뭐래, 넌 신경 끄라고. 하준아, 눈 부서지면 네가 몸값 내라. 음, 나 새로 들어온 박소지. 처음부터 애쓰지 않아도 돼. 기본부터 차근차근 배우는 게 중요해.
네, 알겠! 네, 알겠습니다. 진짜 열심히 할게요. 자, 간다. 으아!
소혜야, 나도 처음엔 이랬어. 한 번씩 배우다 보면 금방 될 거야. 힘내.
맞아. 언더 리시브 할 때는 무릎을 조금 굽히고 이렇게 공을 살짝 받으면 돼.
오! 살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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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.
그리고 오버토스를 하려면 손목에 힘을 빼고 던지면 돼.
아하!
그리고 수비할 때는 반사신경이 중요해.
자, 간다. 후샤! 아하! 반사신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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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사신경.
나 오늘 할 거야. 우리 반 대회에서 모두가 걱정해도 난 괜찮아. 자신 있어. 내가 좋아하는 과학은 보여줄게. 나 자신 있게 나아가며 go go. 매일 꿈꾸던 나만의 과학 세상, 혼자만 알고 있었던 내 열정, 드디어 나 그 시간이 온 거야. 나 봐줘. I will show you now. 모두 다 태양계를 만들기 시작해. 어려워도 난 알고 있어. 완벽하게 I got style, style 하고 싶어. 모두를 놀라게 할게. 자신 있어. 모든 친구들도 다.
아, 누구지? 나 어제 롤 안 했는데. 아, 잠깐, 야, 김준아, 나와! 김준아, 어딨어? 나와! 김준아, 지금 뭐 하는 거야? 아니, 김준아가 내 끼만이 바꿨다고요!
조용히 제일 큰데 일어나. 엄마가 커피 빼줄게. 화 풀어.
네. 아니, 뭐, 뭐 할 말 있어?